안녕하세요. 목포영신수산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. 물때는 일곱물이고요. 소형 안강망 여덟 척 천삼십, 안강망 일곱 척 천육백육십, 자망 다섯 척 자배 팔백육십 상자, 총 스무 척에 삼천오백팔십 상자가 목포수협 위판장에 접수되어 있습니다. 어, 오늘 또 어떤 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일 번 줄인데요. 어제도 중하새우가 조금 나왔는데 오늘 또 지금 마리갈치 옆에 중하새우 좀 있고요. 잡어 좀 나왔고요. 두 번째 배도 거의 죽상어, 뭐 등태어, 아귀, 간재미, 보면은 수적이, 밴댕이, 그다음에 갑오징어, 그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가자미, 참가자미 좀 보이고요. 여기도 아귀, 죽상어, 그다음에 갑오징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오늘 대체적으로 이제 보니까 어, 어제부터 중하새우가 조금씩 나오고, 어, 갑오징어도 이렇게 한 배는 갑오징어를 이렇게 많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좀 칸칸이 싸놨는데 이쪽 배만 지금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갑오징어가. 오늘 또 지금 경매가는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더라고요. 이쪽에 보시면 중하새우도 굉장히 선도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등태어, 아귀, 간재미 있고 죽상어, 그 다음에 이제 항석어, 어, 지금부터 이제 어, 며칠 전부터 한두 상자씩 나오던데 오늘은 조금 그래도 군데군데 한 두세 상자씩 보이는데 이렇게 되면 한 오월 초에는 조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제 항석어 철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이달에는 그닥 많이 없을 것 같고 오월 달에는 조금 더 씨알도 굵어진 게 나올 것 같고요. 또 그러다 보면 알배기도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근데 이제 위아래 씨알이 고르고 알배기가 나오면은 항석어 가격도 조금 오르거든요. 음, 일단은 크기가 커지면 더 가-, 단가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찾으신 분들 아직은 너무 씨알이 자라서 음, 아직 없는 것 같고, 저희들도 아직 저렇게 적은 양에는, 어, 좀 손대기도 힘들고요. 여기 자망배 민어, 민어 통치 좀 나와 있고, 오늘은 판장이 지금 마리갈치가 조금 많이 보여요. 이제 갈치가 이제 좀 커져가지고 나왔다고 그래야 될까요? 온, 이번 주 지금 수요일인데 일곱 물에 이제 목금 이틀 동안 조금 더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이제 바닷속은 몰라서요. 어, 오늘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내일 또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싹 없어질 수도 있고 또 다른 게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는데, 오늘은 판장에 거의 깔린 게 지금 음, 마리갈치, 그 다음에 자망이 준치, 오늘 준치도 좀 있고 민어 통치도 좀 있고요. 여기 지금 안강망, 중대형 안강망 쪽으로 준성배들 나왔는데 이렇게 마리갈치랑 또, 어, 큰 갈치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음, 갈치 부르는 게 틀려졌는데 그냥 말하자면 소갈치, 뭐 그다음에 한 띠, 두 띠, 세 띠 이게 조금씩 보이는데, 그래도 어, 이렇게 쭉 보시면 한 마리에 뭐 오미, 사미, 삼미, 이미 이렇게 들어있는 마리갈치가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또 이 정도면은 가격대가 조금 더 떨어지지 않을까 기대도 해보면서 지금 경매 기다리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이쪽에 이렇게 항서고도, 뱅댕이, 그 다음에 참돔, 음, 마리갈치도 굉장히 좀 사이즈가 오늘은 두툼하니 좋은 데는 좋고 좀 얇게 담아진 데는 또 얇아도 거의 사이즈들이 좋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신미갈치 담아져 있고 앞으로 이제 쭉쭉 가면은 오미갈치, 그 다음에 사미, 보통 사미 다음에 뭐 이미, 그 다음에 말이 큰 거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근데 오늘 보시면 끝 꼬리까지 보셔도 이렇게 통통하니 지금 좋습니다. 오늘 갈치 좀 잡아온 배들은 가격대가 조금 나와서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 목포 판장의 모습이었습니다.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